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를 함께 찾고 그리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려고 합니다. 첫째는 성령님께 순종하게 되면 권능, 능력을 우리가 받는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고 지정의를 갖추고 계신 인격의 신이신 것입니다. 그는 창조의 영이고 선교의 영, 능력의 영, 기적의 영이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언제 어디서나 자기 백성들을 도우시며 함께 하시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임재, 성령의 함께 하심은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큰 은혜고 축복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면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 기적으로 함께 하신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령께 순종하면 본이 되고 믿음이 소문나는 그런 교회가 되고 성도가 되어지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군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신앙까지도 세워주는 그런 사람이 되는 영적인 군사, 이것인 것. 이것이 초대교회 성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도 당신의 백성들에게 두 가지를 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는 구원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용서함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어 이 구원의 감격과 은혜 속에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성령께 순종함으로 성령 충만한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우리 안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성령, 생기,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 백성들을 살려주세요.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오늘의 이 어려운 이 고통의 시간, 이 시간이 축복의 시간으로 바뀌어질 수 있도록 나와 여러분 모두가 함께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